존경하는 국민 여러분, 더불어민주당 농림축산식품해양수산위원회 의원 11명 의원은 서해 공무원 실종 사건과 관련해 해경이 지난 6월 16일 세 차례나 발표한 월북 판단을 아무런 근거 없이 뒤집었다는 사실을 지난 10월 25일 국회 농해수위 해경 서해공무원 피살 사건 관련 감사원 제출 자료 등 비공개 문서 열람과 검증을 통해 확인했습니다. 이에 더불어민주당 농해수위 의원 전원은 해경의 근거 없는 입장 번복과 감사원의 중간 발표에 대한 진상규명을 위한 국정조사를 여야 원내 지도부에 강력히 촉구합니다. 검증 결과 해양수산부는 해당 공무원의 직무 관련성을 인정할 증거가 없음에도 해경청 발표를 빌미삼아 직무 관련성을 거짓 인정하고 해수부장으로 장례를 집행한 사실을 확인했습니다. 또한 고 이대준 사망과 관련 시신 등 사망의 명백한 증거가 없음에도 불구하고 사망으로 인정하고 월북은 SI로 확인했음에도 월북의 증거가 될 수 없다는 해경의 판단은 명백한 모순이라는 점도 확인했습니다. 민주당 농해수위 의원 일동은 해경, 해수부, 대통령실, 감사원, 검찰 등에 대한 치밀하고 엄정한 조사를 통하여 진상을 규명하고 관련자에게 책임을 묻고 재발을 방지하기 위하여 헌법기관인 국회의 국정조사가 필요하다고 판단하고 이를 요구합니다. 민주당은 이번 국회 국정조사를 통해 상식에 어긋난 해경 수사 결과 번복과 규정에 어긋난 해수부장 결정, 절차에 어긋난 감사원의 보여주기식 감사와 무리한 검찰 수사를 통해 종북 세몰이를 하는 윤석열 정부의 거대한 음모의 실체를 파헤쳐 국민과 역사 앞에 낱낱이 드러나게 하고 그 책임을 물을 것입니다. 2022년 10월 27일 국회 농림축산식품해양수산위원회 소속 더불어민주당 의원 소병훈, 김승남, 서삼석, 신정훈, 안호영, 어기구, 위성곤, 윤재갑, 윤준병, 이원택, 주철현.